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6편 8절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예, 오늘부터 시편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말씀은 항상 우리의 마음에, 우리 영혼에 아, 기쁨을 가져다 주고 참 시편 말씀처럼 묵상하기 좋은 말씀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말씀을 이 아침마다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시편 우리 16편 말씀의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참 제가 좋아하는 시편 말씀인데 묵상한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늘 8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항상입니다. 항상이 뭐죠? 늘, 언제나, 힘들 때, 기쁠 때, 언제든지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내 자신이 하나님보다 절대 앞설 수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내 자신의 사업, 내 자신이, 내 직장, 혹은 내 계획이, 혹은 내 생각이 나와 관련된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항상 누구를 가장 앞세워야 하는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똑같습니다. 8절 하반절 말씀도 보시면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오른쪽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말과 말은 능력과 권능의 하나님이 다윗과 가장 가까이 계신다는 말입니다. 동일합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이 관계해야 할 존재가 누구입니까? 누구를 가장 가까이 모셔야 하겠습니까? 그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관계해야 할 존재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산상수훈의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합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우리 인생에 있어서 생명의 길, 형통의 길, 행복의 길이 뭐냐? 내가 무엇을 먼저 앞에 두느냐를 보면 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모시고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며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생명의 길을 걷기 위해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그 다음 소개됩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 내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혼도 즐겁고 내 육체도 보호받으며 안전하게 살게 됩니다. 이보다 더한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영혼, 마음, 육체 모든 것이 It's okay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좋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행복입니까? 뭐가 정말 우리에게 주는 기쁨이 있습니까? 이 영혼, 우리의 육체, 마음, 모든 것이 다 밸런스를 맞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행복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음이 즐겁지 않으면 그 많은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몸이 아프면 어떤 부귀 영화, 그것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이 우리의 모든 삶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행복입니다. 이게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6일 동안 일하시고 7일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물론 안식과 주일이 약간 의미가 다르지만 그러나 7일 그 안식하며 주일을 지키며 하라는 그 의미가 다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조화롭게 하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가 진짜 생명의 길이겠습니까? 뭐가 행복의 길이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앞에 모시느냐 아니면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내 앞에 두느냐. 이게 우리의 삶의 행과 불행을 좌지우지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몸과 영혼과 우리의 건강까지도 좌지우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16편 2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예, 다윗은 고백합니다. 뭐가 복인가? 뭐가 진짜 행복인가? 주밖에는 나의 복 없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동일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주밖에 나의 복이 없습니다. 이런 놀라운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터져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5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정말 멋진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니이다. 이것을 쉬운 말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여, 오직 주님만이 내가 받을 유산이요 내가 마실 잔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미래는 오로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참 멋진 고백 아닙니까? 나의 미래는 오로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 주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여호와 하나님을 내 인생의 맨 앞에 두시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이 되어 주시고 모든 미래를 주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말을 듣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말들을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동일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분깃, 유산, 우리가 마셔야 할 잔, 우리의 미래, 오로지 주님 손에 달려 있는 줄 믿습니다. 11절 말씀도 보십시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앞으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너무나 아름다운 고백이입니다. 그러니 항상 저와 여러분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그분을 오른쪽에 가까이 모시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충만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어디에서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충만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길을 걸어 나가십시오. 항상 하나님을 앞에 두고 살아가십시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고 거기에 영원한 기쁨이 있고 여러분의 영육혼이 온전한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